완전 큰일 났습니다. 내려놓으면 울고 내려놓으면 울어요. 완전 등 센서 장착했어요. 큰일 났습니다. 우리가 무준이 좀 봐줘. 엄마 좀만 쉴게. 우리가 무준이 좀 봐줘. 팔베개 좀 해줘. 맛있겠다. 오늘은 라면을 먹고 할 일이 많아요.
낮 시간 같은 경우에는
무준이 왔어요? 응? 어. 응애.
자면서 순간 딱 깨면 정신이 없잖아, 일단.
어. 어, 어, 어.
그리고 새벽이라서 너무 고요한 상태에서 애가 울면은 이제 짜증이 약간 나 있어.
뿌잉 하면. 응.
그 상황에서 애가 우니까 밥은 줘야겠는데 그 금방 안 그치니까 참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
응. 응.
애는 그냥 본능대로 하는 거잖아.
응, 응, 응.
근데 나는 아, 좀 참았으면 좋겠는데 그 스트레스 상황에 딱 빠지니까 애를 들 때 빨리 든다든지
응. 어, 어, 어. 아잉, 뿌잉, 뿌잉 해가지고. 일단 밥을 좀 먹여야겠는데. 괜찮아. 괜찮아.
내가 낮에는 편하게 하려고 얘 살살 내려놓고 고개도 이렇게 잘 해주고 하는데 빨리 내려놓고 빨리 들고 막 뭐 이런 식으로 내가 막 하게 돼.
어, 어, 어. 음. 살짝 오빠의 짜증을 전가하는.
어.
어.
그런 게 있어. 근데 그렇다고 막 엄청 막 저거 하는 것도 아닌데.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나도 그게 느껴지는 거야, 오빠한테서.
응.
<clears throat> 그래서 오빠가 짜증나 있는 상황인 게 눈에 보이면 조마조마해지는 거야.
어.
애기가 우는 게.
맞아. 어. 아, 그치.
얘가 안 울었으면 좋겠는데, 오빠가 짜증이 안 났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내가 왜 눈치를 보지? 약간 이런 생각을 하다가 또 그냥 마냥 다정했으면 좋겠는 거야. 나는 오빠가.
음.
기다리는 거, 울지 않는 거, 막 이런 것들이 얘가 할 수 없는 거잖아.
아, 그치. 있지, 있지. 어. 음, 음,
오빠가 더 잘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약간 이런 생각이 들면서 오빠한테 엄청 서운해지는 거야.
음, 음,
그리고 아, 짜증이 나는 게 이해는 가. 마음이 뭔지 너무 잘 알겠는 거야.
음,
그 짜증이 난다는 상황이 머리로 내 스스로가 막, 아, 내가 얘한테 이 말도 못하고 이 약한 존재한테 짜증을 내는 내가 싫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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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짜증은 나고.
앞으로 좀 더 다정해져 볼게.
근데 체력에서 멘탈이 나오는 것 같아.
음.
잠도 그렇고, 어,
체력을 먼저 관리하고, 그다음에 멘탈도 잘,
잠이랑 운동이랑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이런 거에 짜증 안 내고 그냥 잘 받아주고 이런 것들이 나는 대단해 보이긴 해.
응.
왜냐면 나는 그게 저걸 어떻게 잘 견디지? <laughs> 이렇게.
나는 오빠가 우리를 잘 견디는 걸 신기해야지. 이게 서로 쉬운 게 다르다니까? 서로 어려운 게 다르다.
우리는 너 보이그룹 데뷔할 거야?
장군감 얼굴에. 샤랄랄라.
너 엔딩 포즈 한번 해볼 거야?
이런 얼굴에 이런 포즈 안 어울리는 거 알아?
샤랄랄라. <laughs>
<laughs> 우리야, 너 너무 의식 안 하는 거 아니야? 우리 봐라, 발 건드려도 가만히 있는다? 자, 요렇게 우리 용산 갔다 올 거예요. 아가 옷도 사고 케이크도 사갖고 올 거예요. 얼른 갑시다. 갑시다. <laughs> 갑시다. <laughs> 귀여워. 이렇게 나오면 이게 무슨, 이게 뭐야?
뭔데?
이게 뭐야? H&M에 왔고요. 요렇게 귀여워. 귀여운 게 많은데 남자애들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요렇게 골랐습니다. 집에 가는 길에 잠깐 저희가 좋아하는 카페에 들렀어요.
삼촌이 타코 준대, 타코.
우와. <laughs> 이 표정 뭐야?
뭐였네?
엄마가 안티야.
라임을 쭉 짜서 드시면 되고 위에 올라간 건 미나리고요. 안에 고수는 토마토 살사랑 고기 민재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자친구는 아니고.
요렇게 커피도 샀고요. 아까 타코도 먹었고 완전 너무 행복해요. 진짜 힐링보다 더 강해, 감정이. 뭔가 진짜 행복해. 아, 진짜 행복하다, 무준아. 엄마 너무 행복해서 오늘 저녁에 너가 안 울면 좋겠지만 울어도 행복하게 육아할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주기적으로 나와야 되네.
진짜 기분 전환 너무 되고, 아 진짜 이렇게 조그만한 애기를 데리고 어떻게 나가 막 이랬는데, 아, 왜 나가는지 알겠어. 왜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었는지 알 것 같아. 참치 기다리고 있는 고양이들. 아빠가 참치 준다고 하니까 둘 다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이 원더윅스를 잘 견뎌야 될 텐데. 지금 이 시기가 엄마 뱃속에서 나왔다는 걸 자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막 불편하고 불안하고 막 그런 시기래요. 그래서 많이 안아줘야 되는 것 같아요. 아무튼 무준이 30일차 하루는 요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무준이 31일차. 너 얼마나 찐 거야? 8kg야, 9kg야? 더 찐 거 같은데. 내가 이렇게 안아줄게 이렇게 안았더니 이랬어.
응. 이게 처음이 어색하지?
응. 우리야, 우리 할머니 어딨어? <laughs> 너도 애기고 무준이도 애기고, 그치? 엄마 애기야. 애기야. 엄마 첫째 딸이야.
쟤는 이미 자기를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야.
쟤는 지금 사람이야 완전. 손녀야 손녀.
응.
발 하나 올리는 거 봐. 지금 무준이 없이 자기가 할머니 다 차지했어. 으이. <laughs> 내일부터 뛸 건데요.
금방 뛸 거야.
아, 호리병 몸매 진짜 너무 귀여워. 무준이가 지금 영아산통인지 엄청 보채고 이러는 게 심해요. 어떡하냐. 응. 자, 병원을 가보려고 합니다. 무준이랑 이 밤에 병원 갔다 왔어요. 9시 24분인데 남편이 지금 연 소아청소년과에 찾아가지고 막 갔다 왔어요. 부랴부랴. 애기가 너무 많이 울어가지고. 근데 아무 문제가 없대요. 열도 안 나고 진짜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그냥 많이 우는 거니까 할 거 없다고 달래주라고. 안 달래지는데 어쩌나요? 이게 뭐 영아 산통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애기는 울면서 울면서 크는 거라고. 아주 31일차 지금 이게 한 자지러지게 우는 건 한 이틀 3일 정도 됐는데 아주 호되게 지나가네요. 잠깐 천변 좀 산책하고 올 거예요. 뒷모습이 예쁘시네요. <laughs>
아까 전에 털이 있더라고, 위에.
자리 잡는 거 봐. 응.
위에 털이 있더라고. 그래서 털이 왜 있지?
<laughs> 소화를 도와줄게. <laughs>
무준이 축하해.
축하해, 무준이 축하해. 축하해요, 무준이.
크느라 고생했어요.
고생 너무 크느라 고생 중이에요.
우리가 고생했어요.
축하해. 유모차 사용에 자신감이 붙어서 스타필드까지 데리고 나왔는데.
아니, 근데 지금 방구 끼고 그렇게 했어.
잘 자고 있어요. 두 번째 우유 먹네. 기저귀 갈고 배 마사지 받고 있지요. 여기 지금 똥기저귀 2번 갈고 우유 2번 먹으러 여기 지금 4번째 오고 있어. 우리 진짜 스타필드로 온 건지 유아 휴게실을 온 건지. 무준이랑 두 번째 나들이는 똥과 밥으로 점철된 <laughs>
똥밥 투어.
하남 스타필드까지 와서 유아 휴게실을 잘 보고 갑니다. 그 층에만 있었어. 그 층에만. 씻을 때가 벌써 왔네.
벌써?
지금 벌써 6시 53분이야. 7시야. 그냥 씻기긴 하는데. 와, 지금 되게 예쁘다.
나 약간 지금 에어마스크
<laughs>
너무 찍네.
우와.
저기 무준이는 이모한테 잘해야 되겠네.
만두, 만두. 만두, 만두. 우리 무준이 뭐지? 이거 먹어볼까? 요거? 아, 안 해.
<laughs> 안 해!
안 해.
안 해! 이랬어.
안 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방구가 나오죠? 우리 무준이 방구 냄새 엄청나죠? 어우, 또 꼈어.
아, 또?
아, 진짜. 아, 또 꼈어.
어우, 쌌지? 너 맡아봐.
아우, 네.
너 맡아봐. 너 얼마나 심한지 너도 맡아봐.
아예 하지 말래.
야, 진짜.
아, 이모, 하지 마세요.
자.
오, 그거 어떻게 뺄 건데?
실패.
내가 운다, 내가.
실패. 1차 시도 실패.
너 안 자잖아.
네.
실패. 3차.
아, 여기서 팔을 빼는 게 관건인데요.
이모랑 가자? <laughs> 그냥 이모랑 평생 살자.
이모도 굳어가지고 장례식장 가고
이모는 이대로.
내일 돌잔치 같이 가야 되잖아.
웃기나?
아, 너무 웃겨.
할로윈에 입으면 되는 거야.
여기서 포인트는 이거라고.
아니 진짜 이거 할로윈에 입고 나가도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할로윈.
<laughs>
내 포기란 없다.
마지막 시도.
그냥 들어가서 자겠다.
나 울어. 히히.
서울숲 좋네.
그니까 요런 데서 살았으면 좋겠네요.
응, 맞아.
<laughs> 오늘 무준이랑 서울숲 산책하고 오는 길에 무려
인순이 선생님을
무려 인순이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아니 먼저 그리고 먼저 더 잠깐 이렇게 봐도 되냐고 하셨어.
맞아.
애기 덕에 만난 거긴 한데.
그니까 제가 애기 아기띠하고 이렇게 가고 있었는데 어머 애기 막 이제 한 달 됐냐고 얼마나 됐냐고 막 물어보시면서 먼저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너무 신기했어요. 사진도 찍어주셨어요. 진짜 너무 신기하다. 엄마는 이렇게 유명한 사람 만나서 같이 사진 찍어본 거 처음이야. <laughs> 진짜 신기해.
어제 인순이 선생님 만났잖아.
응,
그리고 <laughs> 인순이 선생님이 먼저 어머, 애기 너무 예뻐.
응,
애기 한번 봐도 돼요? 막 이랬잖아.
어,
근데 그거 알아?
뭐?
그 뒤에 오던 할머니 있었거든?
어, 어, 할머니, 어, 응,
어. 그분도 이렇게 내가 무준이 이렇게 안고 있으니까 뒤에서 이렇게 표정이 막, 아, 막 저 갓난 애기 막 약간 그런 표정으로 보시는 거야.
응, 예쁘다, 어, 예, 응,
<laughs> 그래가지고 나도 모르게 막 그 눈빛에 인사를 하게 되는 거야.
응, 어.
우리 애기 예쁘죠?
아니, 나는 지나가면서 사람들이 이렇게 막 어머 이거 느껴지잖아.
어, 어,
시야 그 내 주 시야 말고 옆에서도 부끄러워가지고 인사는 못 하겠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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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또 그게 마냥 싫지는 않아가지고, 응, 어, 그래가지고 나도 이렇게 막 지나가다가 나도 이렇게 보는데 옆으로 막 작은 소리로 어머 너무 조그매 이러면은 나도 괜히 막 속으로 뿌듯뿌듯하고 막
맞아. 싫은 게 뭐야, 좋아. 막 이렇게 자랑하고 싶어. 막. 어, 맞아. 어머, 갓난 애기야. 너무 조그매. 막 이렇게 기다리게 되고.
기다리게 되고 지나가면서
<laughs> 어, 의식하게 돼.
기다리게 되고, 음. 그리고 근데 표정은 항상 그냥 내가 평소 때 짓던 표정으로 지으려고 노력은 하는데 막상 내적으로는 엄청 막 내 애기가 귀엽단 말이지.
어, 기다려. 아, 진짜. 이 조그말 때 받을 수 있는 그 관심이 너무 재밌고, 뭔가 되게 특별하고 막 그래.
응, 응, 응. 사람들이 아껴주는 게 너무 좋아.
어.
어떡해, 깨물고 싶어. 아구 예뻐라.
아이, 이뻐라.
엄마 애기 봐봐.
감사합니다.
언니 30일 될 때 애기 선물 받아. 애기 봐봐, 30일 될 때.
방금 막 칭얼거리더니 관심 받으니까 좋은가 봐요.
애가 알죠.
가만히 있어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사람 없다가 이제 많아지니까
감사합니다.
<laughs> 정신이 없나 봐.
이미지 관리하는 중인가 봐요. <laughs> 아, 예뻐해 주신.
아프지 말고 잘 자라. 아우, 세상에 너무 예뻐. 어떡해.
예뻐해 주시니까 가만히 있는 거 봐.
너 진짜 나중에 점심 다 같이 먹자고 하는데 너 안 먹으면은 진짜 너 국물도 없는 거야, 너. 이거 딱 2살까지만 봐줄 거야, 내가.
그 이후에 너 만약에 뭐 같이 밥 먹자고 했는데 안 먹어! 이러면은 너 국물도 없어 너는.
아니, 여러분. <laughs> 남편이 자꾸 애기 먹는 거에 긁혀요.
아니, 먹는 걸 긁히는 게 아니야.
<laughs> 먹을 때 이렇게 힘주고 뻗대고 막 이러면서 먹는 게 있거든요.
뻗대고 막. 응.
약간 그리고 뭔가 억지 부리는 듯하게 하는 게 있는데 애기가 억지 부릴 리가 없잖아요? <laughs> 근데 이거에 자꾸 긁혀요.
아니야, 억지 부리는 거야 이거. 34일차 주제에 억지를 부리고 있어.
애기가 그럴 리가 없잖아요?
아니, 억지 부리는 거지. 온몸으로 뻗대면서 밥 먹고. 응?
애기는 표현을 하는 거야.
뭐라고?
내가 불편하다고.
불편하다고?
응.
굉장히 편한 자세로 내가 자고 있는데.
애기는 뭔가가 불편하다고 먹는데 지금 뭐 속도가 빠르다든지 내가 배가 불편하다든지 뭔가 불편하다고 표현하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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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좀 나아졌어. 우리가 배 마사지 해주고 나서 그런 게 좀 많이 줄긴 했어.
응. 애옥 애옥 하면서 어.
에옥 에옥 이것도 많이 줄고 배 아파가지고 막 억지 부리는 것도 좀 줄었어.
아니야, 억지 부린다는 표현이 안 맞는 거라니까? 아기는 억지를 부리지 않아.
억지를 피운다.
<laughs> 얘, 얘는 그걸 몰라.
억지롭다. <laughs> 모른다고? 얘 다 알아.
얘는 억지를 부리는 게 아니라니까?
봐봐.
지금 이게 불편해요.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불편해요?
어, 빼줘, 빼줘, 빼줘. 어. 지금 불편하다고 표현하는 거야.
안 불편한데 되게 편한데.
어. 여러분, 댓글을 남겨주십시오.
나 지금 천하의 몹쓸 놈 되는 거 아니야? 자, 먹자. 엄청 팔딱팔딱거려. 봐봐 지금.
<laughs> 엄청, 엄청 뻗대요, 쟤 지금. 못 가누는 거 보세요.
어이, 어이, 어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연어 같아.
진짜 화로 같아.
야, 트름이나 해.
애가 안겨 있는 법이 없어, 뭔가. 폭 안기는 법이 없어. 너 먹는 거 뭔가 먹고 싶어 할 때 살짝 두려워져.
하루에 1시간 반씩만 3시간?
응. 얼마나 또 울까 싶어가지고 진짜 악을 쓰면서 울죠.
두 번 이렇게 보면 진짜 발가락으로도 키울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완전 thank you야.
근데 전에는
왜?
그것도 힘들었는데 지금은 완전 천국에 왜 조리원을 왜 천국이라고 하는지 알겠어.
응. 왜?
1시간 반이면 진짜 아무것도 아니지.
아우, 그거는 거저 키우는 거지.
그래, 눈 감고도 키우지. 이때는 뭐가 그렇게 당황스러웠나 몰라, 다.
음. 우리의 지금도 이제 나중에 보면은
어. 아니, 남자 애기들은 원래 이렇게 사춘기 냄새가 나는 거예요. 사춘기 남자애들 냄새? 신생아한테서? 아니, 얼굴에서 이 피지 냄새인지 뭔지 아무튼 사춘기 남자애한테서 날 만한 냄새가 나서 이제 한 달도 넘었겠다 뿌리마조를 발라줬거든요. <laughs> 근데 이 냄새가 없어질까 싶었는데 이 피지 냄새랑 섞여서 더 고약해졌어요.
이제 프리마주가 아니고 냄새나주.
<laughs>
<laughs> 프리마주 대신에 냄새나주.
심각합니다.
딸한테는 이런 냄새 안 난다고?
딸한테는 달큰한 냄새가 난대. <laughs> 여전히 빡센 35일차.
얘한테
잠도 잘 안 자고 등 센서 장난 아니고요. 어? <laughs> 졸려요. 똥 싸고 목욕하고 지금 아주 졸려요. 눈이 막 감기는데 자꾸 이기려고 해요. 아이, 졸리다. 안 졸리다. 졸리다. 안 졸리다. <laughs> 자, 외출합시다.
대피 나갑시다, 대피. <laughs> 아니, 왜 잠을 이렇게 자?
이게 무슨 자세야, 무준아.
이거 숨은 쉬니? 음식을 밥을 코로 먹는지 입으로 먹는지에 대한.
정말 나 진짜 이 말이 너무 이해가 가는 날이 올 줄이야 몰랐어. 진짜 애기가 우니까 와, 눈앞이 하얘져 와. 됐다.
너 혼자 평온하지? 아주 그냥.
<laughs>
엄마 아빠 손 아니 혼을 쏙 빼놓고서는 지금 너 혼자 평온하지 지금? 왜 일어나?
웃겨 웃겨. 애기랑 밖에 나오는 게 살짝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오늘도 용산으로 도전을 했던 건데 오늘은 대, 대, 대 실패입니다. <laughs> 무준이가 엄청 울어서 지금 밥도 저 거의 코로 마시고 다 먹지도 못하고 남기고 그냥 일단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laughs> 딸꾹질을 해가지고 요렇게 모자 대신 요렇게 해봤습니다요. 오늘 좀 피곤했을 텐데 밖에 나갔다 오느라 그래서 수유도 엄청 충분히 했고.
아, 귀여워. 생각하는 무준이?
응.
오.
아닌데요?
초점이 없어져서 초점 찾는.
<laughs> 엉덩이가 치명적이게 동그래. 아, 어이구, 그렇지.
오. <laughs> 어이?
오늘따라 유독 잘생겨 보이네요.
이 새끼 이거 얼마나 졸리면 얼마나 졸려? 이러고서 왔는데 지금. <laughs> 고객님 에스테틱입니다.
아빠처럼 소량만 발라드리겠습니다. <laughs> 얘 표정 봐. 아, 무서워, 무준아. 근데 팔을 뺄 수가 없어요. 오, <laughs> 아이, 좋아. <laughs> 아그 예뻐라. <laughs> 아그 예뻐라. 아, 요럴 때 좀 상호작용하는 것 같아요.